네, 안녕하십니까. 김종혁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B2B 고객은 합체 로봇? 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을 지칭하는 영어 단어는 어떤 게 있나요? 보통 customer라고 많이 말씀을 하십니다. Customer는 비투씨든 비투비나 비투지든 다 customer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consumer라는 단어는 많이 쓰시나요? Consumer는 소비자를 이야기를 하겠죠. 오, 여러분들께서 만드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 개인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제품이나 서비스 상품인 경우에 에, consumer라고 얘기를 하고, 클라이언트는 아마 서비스를 사용하는 고객을 클라이언트라고 얘기를 많이 할 겁니다. 우영우가 일하는 한바다 법무법인의 클라이언트, 제 회사인 나눔경영 컨설팅의 클라이언트, 제일기획의 클라이언트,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할 겁니다. 그럼 유저는 뭘까? 유저는 사용자죠. 사용하는 사람. 기업 고객 안에서 기계를 납품했을 때 기계를 사용하는 생산팀이 될 수 있고, 교육 서비스를 납품을 하면은 그 교육 서비스를 사용하는 일반 직원이 될 수 있고, 이런 경우에 유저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End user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End user. End user는 value chain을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엘시디 유리를 납품하는 회사인데 엘시디 유리를 삼성 엘시디에 납품을 해서 삼성에서 엘시디를 만들어서 이걸 또 삼성전자에 납품하는지 엘지전자에 납품하는지 아니면 소니에 납품하는지, 그렇다면 우리 제품은 end user인 소니를 위한 엘시디 유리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어플리케이션을 봤을 때 마지막 value chain에서. Decider는 누구일까? Decider는 결정권자입니다. 결정권자. 아, 결제 라인을 봤을 때 이 프로젝트의 결정권자가 누구냐 이 말이죠. 그러면 그 결제 라인에 뭐 팀장이 될 수도 있고 상무가 될 수도 있고 사장님이 될 수도 있고. Distributor는 뭘까요? Distributor는 유통업자입니다. 유통업자. 어떤 경우에 유통업자를 사용하게 될까? 우리가 직접 영업팀을 운영을 해서 고객들을 관리하는데 여력이 좀 부족하다, 그 접점을 줄이고 싶다 이랬을 때 작은 고객을 관리해주는 그런 distributor를 각 지역으로 만들어낼 수 있고, 주요 고객만 우리가 직접 거래하겠다 하는 경우에 또 distributor가 중요한 방식이 될 수도 있겠죠. 대리점으로 보면 됩니다. 대리점. 그리고 에이전트는 무엇일까? 에이전트는 제 경험상 말씀을 드려보면 주요 고객사 출신인 직원이나 임원들 같은 경우에 그분들이 대리점 영업을 하기에는 자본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다른 일들은 우리가 다 해줄 테니까 로비스트 역할을 해서 오다를 따줘 라고 하면 커미션의 비율은 보통 이제 대리점은 어, 마진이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되고 거기서 비용을 뺐을 때 이익률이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가 된다면은 에이전트는 자기가 쓰는 비용이 없기 때문에 다른 비용은 다 처리해 주기 때문에 예를 들면 커미션이 영 점 오 퍼센트라든가 일 퍼센트 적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십억만 왔다 갔다 해도 천만 원씩 커미션이 되기 때문에 큰 돈이죠. 자, 그리고 어카운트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어카운트. 어카운트는 B2B 고객을 이야기를 할 때 어카운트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제가 직접 겪었던 이야기를 말씀을 드려보면 대만의 주재원으로 일하고 있을 때 미국의 화학회사 한 군데에서 이직 제의가 왔습니다. 그 이직 제의에 잡 포지션에 어카운트 매니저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카운트라고 보고 accountant인가? 어, 저는 회계 담당이 아닌데 저는 잘 모릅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거기 인사 담당자가 웃으면서 어카운트 매니저는 어카운트, 고객 관리 담당자다. 그 B2B 영업사원을 얘기를 하는 거다 해서 제가 이제 아, 그렇구나 해서 좀 부끄러웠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책을 쓰고 있는 책의 제목이 바로 B2B 고객은 합체 로봇이라는 책을 쓰고 있는데 여기에 그림을 제가 직접 그렸습니다. 잘 그렸나요? 로봇입니다. 어, 저 로봇 좋아하는데요. 어, 로봇 프라모델도 좋아합니다. 로봇 프라모델 보시면요, 로봇은 일반적으로 콕핏이 건담 같은 경우 가슴에 달려 있어요. 그죠? 그리고 마징가 제트나 어, 로봇 태권브이 같은 경우 머리가 열리고 보통 가슴이나 머리 이런 식으로 꼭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제가 합체 로봇이라는 제목을 단 이유도 그림을 보면 아시겠죠? 콕핏, 조종석이 여러 군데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B2B 고객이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B2B 고객은 보면 한 덩어리 같지만 한 덩어리가 아니라고 보는 거죠. 한 덩어리 같지만 한 덩어리가 아니다. 왜냐면은 그들의 이해관계가 같을까? 그들이 받는 이 supplier, 공급사하고 계약을 해서 공급을 받으면서 그 느끼는 혜택이라든지 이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같을까? 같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경우는 상충도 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분석하면 훨씬 더 쉽게 B2B 영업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걸 바잉 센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잉 센터의 페인을 찾아내면 돼요. 바잉 센터의 페인을 찾아내면 solution providing, solution을 줄 수 있는 건 의외로 쉽습니다. 간단하게. 자, 하나씩 말씀을 드려보면 decider는 결정권자죠. 이 회사의 이 프로세스 중에 제일 위에 있는 사람인데 어떤 제품이나 상품이냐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총무팀에서 생수를 하나 구매한다면 그건 대리가 전결해서 결제할 수도 있는 거죠. 대리가. 그런데 이 제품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에서 납품하는 한 대당 삼천억씩 하는 이유브이 장비다 이래버리면 그건 이제 사장님이 결제해야 되고 회장님이 결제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 열 대만 사도 막 삼조씩 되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제품이냐 서비스냐에 따라서 결정권자는 달라질 수 있고, 이 사람이 키 맨인 겁니다. 이 사람이 모든 걸 결정짓는 파워가 있는 사람이고, 자, 다음은 여기 바이어가 있습니다. 바이어. 보통 비투씨에서 일반적인 소비자들은 사는 사람이 주인이잖아요. 근데 기업 고객들은 사는 사람이 주인일까? 아닐 거예요. 이 사람들은 아마 구매팀이나 구매부의 직원이겠죠. 직원. 월급을 받으면서 구매를 대행해주는 구매 전문가들일 겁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바이어일 것이고, 그런데 구매팀만 이야기하는 건 저는 아니라고 보는 거죠. 기업 교육을 하는 기업 강사들은 뭐 바이어가 누굴까요? 삼성전자에서 우리의 바이어는 예, 예, 교육팀이 될 겁니다. 교육팀이. 그 총무팀에 뭔가를 납품하는 사람 같으면 그 총무팀이 바이어가 되는 거고, 연구소에서 연구 관련된 장비를 구매, 결정해서 구매해 준다 그러면 연구팀이 또 구매 바이어가 될 수도 있는 부분들이고, 그래서 우리가 바이어 하면 떠올리는 구매팀이 꼭 그 구매팀이 된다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여기에 인플루언서가 있습니다. 인플루언서는 영향을 미치는 사람입니다. 영향을 미치는 사람 다양하게 쓸 수가 있죠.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은 영업 팀장이 영향을 미친다고, 뭐 사장의 아들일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전혀 상관없는 것 같은 재무팀장이 영향을 미치면 사장의 딸일 수도 있는 부분들이고, 영업팀에서 관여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전혀 상관없는 어떤 그 아주머니가 와서 관여한다. 그 사람이 사장의 이제 부인이 될 수도 있는 부분들이고, 어, 작은 회사 중소기업에서. 그럼 그 사람이 인플루언서, 중요한 인플루언서가 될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인플루언서가 누군지 찾아내는 거, 정식 결제 라인에 없으면서도 영향을 미치는 사람은 누가 아, 되느냐. 자, 다음은 여기 이니시에이터가 있습니다. 시작하는 사람. 이 다양하게 있을 수가 있는데 이게 여기서 변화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옛날에는 어, 산업 전문 잡지를 보거나 아니면 사장님 인맥으로 이제 어느 뭐 네트워크에서 만나고 조찬 모임에서 만나서 소개받고 전화해서 연락하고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지만, 요즘은 굉장히 어리고 젊은 구십 년대생 분들 이후로 오는 그 젊은 이십 대, 삼십 대 초반 분들이 현업 담당자로 있으면서 기존에 있던 사람들과의 에, 그 행태, 해, 행동의 형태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스마트폰으로 구글로 검색하고 링크드인 들어갔다가 유튜브에 들어와서 익명 채팅으로 연락하고 이런 형태가 다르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비투비에서 제가 봤을 때 가장 크게 변하고 있는 부분이 이쪽인 거고, 여기에서 또 판매자와 구매자의 유사성이라는 그 부분이 그 굉장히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 판매자와 구매자 유사성은 제가 다른 영상으로 다시 하나 만들어서 또 설명을 드려보고, 이 영상에도 그 영상이 만들어지면 여기 링크를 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여기 유저가 있습니다. 유저는 사용자예요. 제가 기업 교육을 할 때 삼성전자에 가서 교육을 하면 사용자는 돈을 내지 않습니다. 기업에서 돈을 내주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사용자죠. 그리고 어, 에이에스엠, 네덜란드 장비 에이에스엠엘의 삼천억짜리 이유브이 장비를 구매를 한다 했으면 그걸 현장에 쓰는 사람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현장 담당자 같은 그 사람이 돈을 내진 않죠. 그럼 그 사람이 쓰는 거죠. 그러면 쓰는 사람들의 페인은 무엇일까? 어, 안전이 될 수도 있는 부분들, 불편함이 될 수도 있는 부분들이, 그런 거 돈은 상관이 없는 사람들. 그리고 gatekeeper는 기존에는 이제 들어가는데 막는 사람, 뭐 비서가 될 수도 있고 어, 경비원이 될 수도 있다고 보는데, 제가 봤을 때 뭐냐면 이 바잉 센터 중에 자기의 이익이 이 프로세스, 이 supplier 공급자로부터 훼손된다고 느끼는 순간 그 사람들이 gatekeeper로 흑화할 것 같아요. 흑화. 유저들 입장에서 보면 어, 자동 로봇이 들어와서 자기 일자리를 위협한다면 이 사람들은 그걸 적극적으로 막겠죠. 그 조직 내에서. 바이어 입장에서 봤을 때 기존에 있던 공급사로부터 받는 혜택이 없어진다고 생각해보면 그 사람이 gatekeeper가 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바잉 센터라고 보는 거죠. Buying center, buying center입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B2B 고객은 합체 로봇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책을 쓰고 있는 부분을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종혁 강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